올겨울도 어김없이 김장철이 돌아왔습니다. 지역 곳곳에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김장 나눔 봉사가 이어졌는데요. 지자체와 민간 기업에서 다양한 나눔 활동이 벌어져 따뜻한 겨울나기에 힘을 보탰습니다. 노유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청 앞 광장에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김장 봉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양손에는 빨간 고무장갑을 끼고 잘 절인 배추에 꼼꼼하게 양념을 버무립니다. 김장의 양은 약 2만 4천 kg. 사회복지시설과 저소득 가정 등 모두 지역사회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기부됩니다. 코끝이 시릴 정도로 추운 날씨지만 이웃을 위한다는 생각에 마음만큼은 훈훈해집니다.
따뜻한 마음을 같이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따뜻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3일 인천 김장나눔 대축제가 열렸습니다. 올해도 인천환경공단과 포스코이앤씨 등 13개 기업과 기관들이 참여해 후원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유정복 인천시장 역시 함께 김장을 담그며 이웃을 위한 따뜻한 정을 실천했습니다.
어려운 이웃분들을 위한 김장 담그기 행사에 함께해 주신 분들이 이 사랑의 마음이, 온기가 잘 전달돼서 올겨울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천이 이렇게 따뜻하고 아름다운 마음이 함께하는 인천시가 될 겁니다.
한편 민간단체에서도 나눔의 손길을 보탰습니다. 매년 집을 고쳐주고 연탄과 쌀을 배달하는 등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서는 이들은 모두 건설업체 대표들입니다. 올해도 김장과 함께 이웃을 향한 온정을 배달합니다.
저희 협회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봉사활동을 펼쳐서 인천 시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전문건설협회가 되겠습니다.
해당 단체는 올겨울 김장 봉사를 시작으로 연탄 배달과 성금 모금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김장을 나누며 우리 사회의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따뜻한 실천이 지역사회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